안녕하세요, 개미구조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투데이 채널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저희 이투데이와 개미구조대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사망토론의 주제는 깡통전세, 집주인의 탓일까요? 세입자의 탓일까요? 입니다. 자, 그럼 세입자 탓이다의 개미대학교 이기주의 학과의 배준형 교수님 모셨습니다.
아!
자, 교수님, 깡통전세라는 용어 시청자분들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 언제 사용되는 용어인가요?
사회자 양반, 자네 집 혹시 전세인가?
네? 네, 전세 살고 있는데요.
그럼 전세금을 냈겠지?
전세금 냈죠.
그 전세가가 그 집의 집값이랑 거의 비슷할 때가 있어.
네. 아, 그래요?
그런데 그 집주인이 그 집을 살 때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사고 집을 사자마자 바로 전세를 줘서 그 빚을 싹 막아버리면 실제로 돈을 얼마 안 들이고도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지.
아, 그러네요.
그것이 바로 갭투자, 부에서 유를 창조하는 investment.
아, 왜 그렇게 사야 하나요?
집값이 오르면 팔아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지.
아,
이런 걸 갭투자라고 하는 거야.
좀 안 해? 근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만? 바로 그런 갭 투자가 이런 깡통전세의 원인이 되는 거야, 이 양반아! 그렇게 세입자의 돈이랑 너 돈 조금 보태가지고 집을 덜컥 사버리면, 어? 나중에 세입자가 나갈 때 그 전세금 돌려줘야 되는데, 어? 다음 세입자가 들어올 때 그 전세금으로 메꾼단 말이지. 근데 요즘같이 전세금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선 다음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받아도 지금 세입자 나갈 때 그 전세금에 택도 없는 거야, 택도. 그럼 어떻게 되겠어? 집을 팔아서 돌려주던가, 집주인이 대출빚이 많다면 그 집이 경매에 넘어가던가. 그럼 세입자는? 세입자는 전세금을 일부 못 돌려받거나 아예 못 돌려받잖아, 최악의 경우에. 왜 이렇게 사람이 무책임한 거야? 에휴. 자자, 진정하시고요. 이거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 사회자 양반, 혹시 정신병 있나?
네? <laughs> 나갈래?
아니, 막말로 지들이 준비를 해야지, 지들이. 내가 그거까지 챙겨줘?
너 완전 쓰레기네, 쓰레기.
아니, 전세권 설정, 확정일자, 전세보증보험 이런 장치들이 왜 있어? 이용하라고 하는 게 있는 거 아니야, 이용하라고. 그리고 좋게 좋게 생각해, 그냥. 그냥 긍정적으로. 집주인이 돈 못 준대. 그럼 거기 더 살면 되잖아.
하... 아니, 당신이 급하게 나가야 될 수도 있잖아. 뭐 예를 들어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어? 신혼집 위치를 구해야 돼서 빨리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면, 못 나가면 그치? 못하겠지? 맞는 말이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
자, 시청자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요즘 집값 비싸지? 오래 준비했잖아. 집이 딱 있어. 응? 능력 있어 보이잖아. 주변에 막 예쁘고 잘생긴 애 다 소개시켜준대. 근데 애인만 있으면 날라가는 거야.
나가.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전세집을 구하기 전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대비책들에 대해 알아보시고 현명하게 거래를 하시기 바랍니다. 야, 일로 와봐. 마지막으로 마무리 멘트 십 초 해봐. 우리 컨셉 알지?
컨셉?
어. 자, 그럼 오늘의 결론?
근데 사회자 양반.